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계셔서 모든 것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지금까지 선한 뜻대로 운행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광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큰 사랑을 감사합니다. 다시 오셔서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완성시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때까지 성령님으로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끊임없이 말씀하시며 주님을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 따라 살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만물이 주님의 말씀대로 선하게 창조되었지만 인간이 죄를 범하여 세상이 죄로 물들었습니다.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며 죄악과 싸워 밀려 허물어진 우리의 자화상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았기에 죄를 깨닫게 되므로 회개의 기회를 얻는 것 또한 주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속죄가 특권이 아니라 주님의 한없는 은혜 받는 기회임을 깨달으며 회개를 통해 죄를 더욱 미워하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은 너무나 가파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겠다는 그날이 가까울수록 믿음을 지키는 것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님의 약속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믿을 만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항상 문제는 나에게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보다 내 자아의 목소리가 더 클 때 항상 실족하였음을 경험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인도하여 주셔서 나의 무뎌진 믿음을 다시 세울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세상 염려 내려놓고 두려워 말라는 주님의 음성 들으며 주님의 그늘 아래 쉼을 얻고 모든 상처를 치유받는 시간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얻는 새 힘으로 다시 세상으로 나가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지체들 다 되게 성령님 교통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여름을 지내고 있습니다. 연로하신 분들, 육신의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기다리는 환우들 모두가 주님의 도움을 확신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치유와 회복과 강건케 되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는 자에게 모든 것이 가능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주님, 물질의 궁핍으로 힘들어하는 분들께 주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필요보다 더 중요한 말씀의 꼴을 이 시간 풍성히 얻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의 복을 얻는 은성의 지체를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옵소서. 모든 지체들의 중심을 담아 찬양으로 영광 돌릴 할렐루야 성가대의 찬양을 받아 주옵시며 예배 순서마다 순서마다 주님 만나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